최근 몇 년 사이에 우리 한국의 최첨단 무기체계는 비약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현무5를 활용한 SLBM 미사일과 초음속 순항미사일, 장거리 공대지 미사일 등 많은 무기들이 공개되고 있는데요. 그동안 한국의 군사력 증진과 무기 체계 개발 관련해서 많은 사람들의 꾸준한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드디어 빛을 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가 새로운 형태의 파생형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긴급 속보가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새로운 형태의 전투기 개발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하면서 미국의 록히드 마틴 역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이 전자전기의 핵심인 레이더 포드를 개발함에 따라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기존 해외에 포진해 있던 F-35 구매국을 한국의 KF-21 구매국으로 전부 돌릴 수 있다는 새로운 관측들이 쏟아지고 있으며 미국 정부 역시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KF-21의 개발이 성공하면서 KF-21의 기술을 응용한 파생기에 대한 관심도 높아졌는데요. KF-21의 개발사 카이에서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하던 특수한 파생형 계획의 일부를 공개함에 따라 드디어 KF-21의 시제 4호기와 6호기가 복좌형으로 개발되는 이유가 밝혀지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특히 한국이 공군을 통한 타격작전을 수행하려면 KF-21 전투기가 없던 과거 시절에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고고도 침투 타격작전은 제 발로 적의 방공망 안으로 침투해야 하는 극도로 위험한 작전인데요. F-15K와 KF-16은 어디까지나 스텔스 성능이 없는 4세대에 불과해서 파일럿에까지 위험합니다. 반면 KF-21은 스텔스를 포함한 출중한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중고도 레이더를 무시하고 적국의 방공망을 모두 제압하는 고고도 타격작전이 어느 정도 가능했습니다만 보다 완벽한 계획 수행을 위해선 한국은 미군 무기에 의존하지 않고 KF-21의 타격 수행 능력을 부여하기 위해 유일한 선택지를 골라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작전 능력의 국산화인데요. 이에 대해 한국은 전혀 망설이지 않고 개발에 돌입합니다. 그 첫 단추는 바로 KF-21의 전자전기였는데요. 다행히도 우리나라는 이미 관련 원천 기술을 전부 확보하고 있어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을 KF-21의 파생형으로 꼽히는 것이 바로 전자전기였습니다. 최종적으로 한국은 고고도 침투 작전, 즉 SEAD 능력을 미국 공군 수준으로 도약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산 레이더 미사일이 암람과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는 것은 이들의 성능까지 모두 따라잡겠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한국은 중국이 과거 초수평선 레이더를 배치하며 내로남불식으로 나왔던 것에 대한 설욕을 우리 대한민국이 제대로 할 수 있게 됩니다.
유사시엔 한국도 전자전기를 통해 중국의 장거리 레이더를 무용지물로 만들어 허를 찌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전까지는 대놓고 레이더를 배치해 남의 국토를 엿보던 중국도 이젠 레이더 미사일의 방공방을 뚫리고 틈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수백 발의 현무미사일에 국토가 벌집이 될 각오를 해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현대의 전쟁은 육해공을 막론하고 시야 밖에서 먼저 보고 먼저 장거리 유도 무기를 날려 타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에 따라 레이더와 같은 탐지 장비의 의존도가 매우 높아졌는데요. 현대전의 승패를 결정하는 필승 전략은 적의 탐지 장비를 무력화시키는 방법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것이 전자전 장비인데요. 전자공격, 전자보호, 전자지원의 기능을 하는 전자전 장비는 적군의 레이더를 먹통으로 만드는 동시에 아군의 레이더를 적의 전자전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동시에 해냅니다. 전자전이 제대로 먹히면 아군만이 일방적인 시야를 확보한 상태로 싸울 수 있는 것이죠. 한국 역시도 동북아라는 국제 갈등의 각축전 한복판에 있는 만큼 전자전 장비를 운용하고 있는데요. 최근 시험 비행을 마친 KF-21에 탑재된 전자전 장비의 성능평가 결과가 공개되었는데 동북아 최강을 노릴 수도 있을 만큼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져 중국과 일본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 같은 전자전기를 활용한 유무인 복합 전술을 통해 더욱 강력한 육군과 공군 전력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사실 40년 전만 해도 한국군에는 적국의 레이더를 견제할 수단이 전혀 없었습니다. 중국의 지원을 받는 북한을 상대로 무기의 기술적 우위를 선점할 수 없었던 시절이라 북한의 미사일 사정거리에 들지 않도록 늘 노심초사해야만 했는데요. 그러나 대한민국은 끝없이 노력하여 결과를 달성해내는 데 성공해냈습니다. 전자전 능력을 얻으려면 국산화 자체 개발이라는 난관을 헤쳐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망설임 없이 이 길에 발을 내딛었는데요. 적군의 미사일을 피해 도망다니던 상황이 국가 전략기술을 직접 개발한다는 사명감으로 변화했기 때문입니다. 전자전 기술의 특성상 개발 단계의 투자 비용을 양산 판매 수익으로 메꿀 수가 없는데도 ADD와 LIG는 밑지는 장사를 하면서까지 4년 만에 개발 사업에 뛰어들었죠. 국산 항공전자전 장비의 역사는 이때부터 시작되는데 함정용 전자전 장비를 개량한 경험이 있던 ADD가 주관하고 LIG 넥스원이 참여한 전자전 장비 국산화 사업은 90년대 초에 개발을 시작해서 7년 만에 완성품을 내놓는데요. 이렇게 탄생한 ALQ-8K는 미국산 장비를 기반으로 핵심 부품과 소프트웨어만을 국산화한 것이었습니다. 개량을 거친 ALQ-8K는 F-16에 탑재되어 혹독한 비행시험 인증에서 미사일의 레이더를 완전히 무력화시키며 실전 성능을 입증했습니다. 이 국산 전자전 장비 개발은 2016년 KF-21 전용 장비 개발이 확정되며 큰 전환점을 맞았는데요.
기존에는 국산 전투기가 없어 미국 전투기에 부착해야 했지만 ALQ 시리즈는 외장형 포드 형태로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덕분에 미국의 허가 없이도 마음껏 전자전 기기들의 제원을 정하고 디자인을 시험할 수 있게 됐죠. 현재 국산 전자전 기술의 목표는 당연하게도 KF-21의 전자전기 개량입니다. KF-21은 이미 이러한 통합 전자전 체계가 있지만 이를 더 강화시켜 전자전에 특화된 사양으로 개량하는 것이죠. 이러한 개량의 선례가 미국에서 FA-28 슈퍼호넷의 전자전기로 개조한 기체 EA-28G 그라울러인데요. 현대전에서 전자전기는 전투기 수십 대에 해당하는 전력을 낼 수 있다고 알려집니다. 이렇듯 전자전기의 위상이 어마어마하다 보니 한국은 여태껏 다국적 훈련에 참여할 때마다 미군 전자전기의 협력을 받아야만 했는데요. 이제는 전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군은 슈퍼호넷처럼 KF-21을 전자전기로 개량해 목표를 달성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한국은 국산화한 전자전 장비를 개발해서 잘 사용하고 있지만 KF-21 전용 대레이더 미사일과 시스템 역시 개발 중입니다. 이들 기술을 KF-21의 응용 탑재만 성공하면 어렵지 않게 준수한 성능의 전자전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ADD와 LIG 넥스원은 이러한 전자전 능력을 미래의 우주전장에서도 활용할 수 있도록 발전시키는 한편 해외 무기 시장에서의 높은 관심을 바탕으로 수출에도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최근 들어 전 세계에 불고 있는 방산 한류를 주축으로 국가 경쟁력 향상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대고구려제국이었습니다.